사건의뢰 서른네 번째 사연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항상 애청하는 사건 의뢰에 제가 사건 의뢰를 하게 될 날이 오게 되네요. 전에 다루어 주셨던 영화 도어락과 유사한 일이 제게도 일어났습니다. 남자만큼이나 큰 키와 체격, 이성의 호감적인 반응을 받지 못했던 제게 성 관련 문제는 없으리라고 안심을 하고 살았습니다. 우선 저희 집은 원룸형 건물로 저는 지하에, 부모님은 삼 층 주인 세대에 사십니다. 콜센터에서 밤늦게까지 근무를 하고 퇴근을 하면 밤 열두 시 반. 버스는 끊겨 삼십 분을 걸어서 집에 도착합니다. 그날은 좋아하는 아이돌이 나오는 프로그램을 핸드폰으로 보며 걸어오다가 마침 집 근처에서 방송이 끝나 이어폰을 빼고 걸었습니다. 집 근처 슈퍼에서부터 제 발걸음 속도와 비슷하게 간간이 발소리가 들렸지만 같은 동네 사람이겠거니 하고 생각하고 별 생각이 없이 걸었습니다. 동네 앞에 대학교도 있고 외국인들도 많아서 새벽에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밤이면 술을 파는 곳도 가까워서 집으로 돌아가는 사람이거나 귀가하는 의대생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집을 약 오십 미터가량 남겨둔 거리에서 제 속도와 맞춰 뒤따라 걷는 소리가 조금씩 들림에 저는 긴장했습니다. 집 앞에 와서는 괜히 주차장에서 한참 서 있다가 오고 우편함도 한참 들여다보고 전기 계량기도 한참 보면서 이, 삼 분가량을 보내고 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언제나처럼 들어오자마자 문을 잠갔지만 설마 하는 마음에 방불도 켜지 않고 신발도 벗지 못하고선 현관에 서 있었습니다. 공동 현관이 열리는 기척이 나고 한 중년의 남자가 제 문 앞에 서성이더니 곧 초인종을 연달아 누르더군요. 이때까지만 해도 불을 켜지 않고 기척을 내지 않으며 돌아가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손잡이를 돌리고 잠금장치에 무언가를 꽂아 돌리며 열려고 하더군요. 열쇠 수리하시는 분들이나 고시원 총무들이 하듯 마스터키 같은 것으로 열려고 하는가 싶어 걸쇠를 걸고 한 손으론 걸, 손잡이를, 한 손으론 잠금장치가 열리지 않게 붙잡았습니다. 이 남자가 연거푸, 연거퍼 손잡이의 열쇠 구멍과 잠금장치의 열쇠 구멍을 쑤셔대더니 잠시 후 잠금장치가 분리되면서 문이 오 센티미터가량 열렸습니다. 다행히도 제가 손잡이를 잡고 있어서 꺼져! 라고 말하고 다시 닫으려고 했으나 그 남자는 문을 당기며 있어봐 하고 대꾸하며 문을 열려고 하더군요. 힘껏 잡아당겨 문을 닫았지만 다시금 열린 문 사이로 저는 꺼져 이 개 엑스엑스
개새끼야. <laughs> 음.
다시금 열린 문 사이로 저는 꺼져 개새끼야! 라고 말했으나 그 남자는 문을 닫지 못하게 했습니다. 늦은 시간이었지만 방음이 좋지 않은 건물이라 옆방이든 위층이든 누구라도 도와줬으면 하는 소리에 큰 소리로 엄마! 하고 소리쳤지만 그 남자는 의연했습니다. 문을 다시 닫고 그 남자는 사라졌고 그제야 마음이 놓인 저는 핸드폰을 집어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출근 준비를 하던 남동생과 엄마가 내려오셔서 상황을 들으시고는 중요한 것들만 챙겨 위에서 자라고 데려갔습니다. 평소 제게 성폭행 관련 일이 일어나면 손톱이 얇아 쉽게 상처가 나니 할퀴어서 디엔에이를 확보하겠다고 농담식으로 얘기했었는데 이 경우도 정당방위로 인정이 될까요? 저희 엄마는 상해로 문제가 커지니 그냥 신고만 하라고 하시는데 전 경찰이 출동해서 오는 동안 범인이 달아나거나 증거 확보가 되지 않으면 범인이 무혐의로 풀려나는 경우가 많으니 일단 흔적을 남기겠다고 하는 주장입니다. 또다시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상대의 신체를 할퀴어서라도 신고를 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괜찮을지, 제가 생각하는 정당방위는 받아들여질 수 있을지 걱정되고 고민됩니다.
<laughs> 야, 근데 이분 되게 놀랬겠는데요?
아, 근데 저는 그 상황 속에서 꺼져 이렇게 얘기하는 웃으면 안 되는데.
음. 아니, 그러니까 이, <laughs> 이, 이 개새끼야. 그, 이, 내가 보니까 이분 <laughs> 대단한 그 심장은 가진 분은 맞아요.
아우, 네.
음.
저 읽다가 깜짝 놀랐어요.
어, 그, 그리고 내가 보니까 대처를 엄청나게 잘하셨어요.
네.
예, 그 문도 잠그고 있고 잠금 장치도 걸어놓고 어, 문제가 없게 했는데 아무리 아, 우리가 그 뭐라고 해도 여성분들이 이 건장한 남성 못 이기거든요.
네.
어, 예, 그거는 뭐 누구라도 인정할 수밖에 없잖아요. 어, 그런데 예, 굉장히 잘했고 소리도 지르고 나름대로 했고 그랬는데 지금 이분이 얘기하는 거는 그렇게 불안해서 이거 어, 치안 관련된 얘기는 하나도 없네요.
그러니까
관할 파출소에다 신고해서 이거를 어떻게 조치하고 그놈을 어떻게 잡을까요? 이 얘기는 없으시네.
정당방위가 될까요?
어, 그냥 이분 생각은 이 새끼 확 긁어버려가지고 손톱 밑에다가 그놈의 새끼 저 피부 조각을 어, 심어서 요거 범인 검거하는데 쓰겠다는 이제 에, 건데 그때 긁어버리면 정당방위가 되냐 안 되냐 이제 이 얘기거든요.
네.
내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이런 새끼는 어, 가능하면 눈 두 개 있는데 양쪽으로 북 긁어버리는 게 좋습니다. 어, 십 차선 고속도로를 내도 아무 상관없이 정당방위 됩니다.
네.
이런 새끼는 긁어도 상관없습니다. 예.
<laughs> 어, 제가 가끔 교수님이랑 있다가 제가 친구들하고 있을 때 자꾸 이 엑스엑스 하는 버릇이 생겨가지고.
음. <laughs> 나 때문에 배워가지고 야 개새끼야.
<laughs>
근데 이 부분 그 정당방위 인정돼요. 근데 어 정당방위 인정되는 거하고는 별개로 구태여 그 그놈의 그 낯짝을 긁어가지고 손톱 밑에 피부 조각을 심으려는 노력을, 노력을 하다가 괜히 그놈 자식을 자극해서 피해를 볼 수 있다는 부분이 저는 걱정인 거죠.
네. 네. 맞아요. 근데 지금 이 사연 보내주신 분이요. 보니까 본인 체격도 좀 있으시고 나는 절대 이런 사건 관련될 사람이 아니라고 믿고 계셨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음.
그런 생각하시는 거는.
맞아요. 그거 진짜 덩치가 분명히 좀 뭐 영향을 주긴 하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벗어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유, 그러면 절대 아니에요.
네. 그리고 보니까 아 내 주변은 대학가도 있고 외국인들 사람들도 많고 또 불빛도 있다 보니까 안전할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냥 본인도 뭐 이어폰을 나중에 뺐다고 하시는데 그 프로그램도 이제 보면서 이어폰 꽂고 이렇게 오셨던 것 같은데 어 뭔가 뒤에서 발소리 들리니까 아 그러면 시간이라도 좀 때웠다가 혹시 우리 집 알고 다시 찾아오면 안 되니까 주변도 도셨던 것 같은데 그런데도 쫓아오니까 좀 이 사연 보내신 분도 당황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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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사실 범죄 그 예방 같은 거 보면은 그 프로그램대로 다 했잖아요.
음. 음. 맞아요.
어 보니까 지금 경계도 했고 사람 들어오니까 약간 이삼 분 정도 머물다가 왔었고 또 들어가서 문도 꽉 잠그고 손도 잡고 이랬 있었는데 본인이 하실 수 있을 만한 건 다 했는데 갑자기 그 범인은 그런 거 아랑곳 없이 지금 들어와서 계속 문을 열려고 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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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어요. 근데 이분 보니까 다 잘하셨는데 그 잘못하신 거 있어요. 이어폰 꽂고 길거리 걸어가는 거 안 돼요.
음.
골목, 특히 후미진 골목 같은 데 이렇게 삼십 분 정도 거리라고 하잖아요, 이분.
네.
이런 데 가실 때는 물론 지루한 거 압니다마는 그 이어폰 꽂고 소리가 전혀 안 들리는 상태에서 휴대폰 보고 걸어가는 거는 교통사고 위험도 있고요.
음.
여러 부분에서 이 본인한테 불리하거든요. 그래서 이어폰 꽂고 이 그 밤거리 가시는 거는 좀 지양해 주시고요.
음.
이거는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때 쪼끔 누군가가 쫓아온다 싶었으면은 삼 층에 어쨌든 부모님이 사시잖아요.
음. 그러면
혼자 있는 집으로 들어가시지 마시고 사 올라가야 돼요.
삼 층으로 올라가든지, 아니 그리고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을 막 두들겨서 깨운다든지.
네. 음. 그러니까 아마 '어 설마 이 사람이 나한테 우리 집까지 들어오겠어.'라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근데 이런 상황에서는 무조건 그 설마가 큰일이 될 수 있다 보니까 꼭꼭 사람 많은 데로 가셔야 돼요. 절대 어 절대 혼자 들어가시면 안 되고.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이 대처 상황이 저는 무슨 영화 같아요. 진짜 보니까 <laughs> 욕하고 아 욕은 아닌지 꺼져 하고 그다음에 또 "엄마."
음. 음.
그 소리 지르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큰일을 당하신 것 치고는 정말 의연했던 것 같아요.
음.
"그 남자는 의연했습니다."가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이 사연자분이 의연하셨던 것 같아요.
그 자식은 의연한 게 아니라 괜히 와서 찝쩍거리다 욕만 얻어 처먹고 간 거죠.
예. 쓰레기 같은 새끼들 말이에요. 근데 이거 이 얘기는 한번 해드려야 되겠어요. 내가 이러이러한 우리 지금 사건의뢰 보낸 이런 내용을 관할 파출소에 전화 어, 가, 가서 한번 얘기해 줄 필요 있어요.
음. 음.
내가 이러이러한 경험을 했으니까 어, 이쪽 부분에 신경을 써서 순찰 돌아주십시오 하는 거는 반드시 어필할 필요 있어요.
네.
음,
진짜 어 잠깐이 아니라요. 지속적으로 봐 달라고 하세요.
음, 음.
왜냐하면 바로 오는 게 아니라 그냥 뒀다가 느슨해졌을 때 얘네들도 다 관찰을 하거든요.
그럼요. 음,
순찰차가 순찰을 하는지 안 하는지 다 살펴보고 있으니까 어 그냥 '아 이제 안 보인다.'
음,
싶어서 방심하셔서 이제 "아 순찰 안 도셔도 돼요."
음,
이렇게 얘기하시지 마시고 "지속적으로 계속 봐 주세요."라고 얘기를 할 말씀을 하세요.
음, 음,
그리고 열두 시 지금 끊겨서 버스 끊겨서 혼자 오랫동안 걸어오시잖아요.
음.
당분간만이라도 식구 중에서 같이 예 네 동행하실 수 있는 분이 있으면 잠깐만이라도 동행을 좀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동행하는 사람. 음. 아니, 그럼요. 지금, 음.
아니면 귀가 서비스 있거든요. 그 음.
음, 근데 이제 그게 서울시에서 하는 거라고 그래요.
아 아.
귀가 서비스가. 어, 그래서 그 부분 협조 받을 수 있으면 최대한으로 협조 받는데 그분들이 자원봉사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음. 맞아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열두 시 반이라고 하니까 아, 심야 서비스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정이 그 가는 게 두렵고 느낌이 좋지 않은 날은 관할 파출소 가서 좀 도와달라고 부탁하라고 이렇게 방송을 했더니 어, 일부 몇몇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음.
어, 그런 얘기해서 경찰이 전부 다 그런 것만 하냐고.
음.
근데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해줄 수 있으면 하는 거 아니에요. 왜 못해요? 아, 경찰이 해줄 수 있으면 하는 거죠. 어차피 하는 근무. 그렇잖아요.
맞아요.
그게 뭐 이 사람들이 주취자처럼 팩 꼬꾸라져 가지고 어, 신고 들어가게 해서 경찰이 자기네 집에 태워다 주게끔 하려는 택시 형태로 이용하려는 그런 나쁜 놈들을 태워줄 필요 없겠지만요. 이 경우는 멀쩡한 정신의 여성이 좀 불안하다 해가지고 파출소에 와서 아, 좀 도와주세요. 제가 오늘 느낌도 안 좋고 좀 불안해서. 그러면 순찰 나갔으니까 좀 기다려도 됩니까? 그럴 거야 아마. 그러면 내 순찰차 돌아, 돌아오면 전 좀 기다리고 앉아 있을게 하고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런 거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요. 근데 제가 그 얘기했더니 또 엄청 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면 내가 안팎으로 욕 먹어요. 경찰 내부에서도 욕 꽤나 얻어먹는 편에 속해요 지금. 그런 거 방송하면서 경찰한테 요구할 거 요구한다고 또 요구하는 사람도 꽤 있더라고요. 어, 지가 이제 현지가 아니고 나갔다 해가지고 그런다고 이런 말 하는 적인데 그런 말 할 자격 없어요 경찰관은. 그거 판단은 국민이 하는 거예요. 주인이 월급 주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저는 이 사연자분 보내주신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보통은 "두려워요. 무서워요." 이렇게 보내실 텐데 어 "정당방위가 돼요?"
전혀 없잖아요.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laughs> 음.
근데 실제 저 우리가 이런 사건을 다뤘을 때는 "어떻게 대비해야 돼요?
<laughs> 참. 음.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신고하세요? 어떻게 순찰 요 어 요청드려요?"
음.
라고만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진짜 이런 것처럼 사실 힘이 셀 수도 있고 시청자분 중에선 또 남자분도 계실 수 있으니까 "이럴 때는 정당방위가 됩니다."
음. 음.
이런 부분들을 궁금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만약에 나를 공격해 오는 사람이라면 어 이것이 근데 사실 혐의가 또 입증이 안 되는 상황에서 그냥 지나가는 남자를 치면 안 되는 거고
아, 그거는 안 되죠. 이 경우는 명백히 내 집에 침입하려고 했던 놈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미 범행에 착수가 된 거예요.
네. 네.
이 자체만으로도 기수가 된 거예요.
네.
범죄가 완성된 거니까 이런 놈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부득이한 사유가 있어서 반항하는 과정에서 확 긁을 수 있으면 긁어도 상관은 없다는 건데 그건 정당방위 될 수 있다지만 그렇다고 긁으려고 애쓰다가 자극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음.
오히려 그게 더 위험하니까.
그리고 과도한 하지 않아도 되는 공격 행위에 대해서를 했을 때는 그것이 정당방위가 인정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음. 그러면 안 돼요. 음.
그 뭐 도망가는 사람을 때린다거나 흉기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좀 무서운 흉기 같은 거 좀 그 좋지 않은 흉기 같은 걸로 했을 때는 그건 정당방위가 성립이 안 돼 네.
음. 비례의 원칙이 있잖아요. 상대방은 막대기 들고 있는데 나는 칼 들고 어, 저 방어하면서 또 더더군다나 그 사람이 포기하고 도망가려는데 쫓아가서 찔러버리면 그거는 과잉방위 되고요.
음.
예.
이거는 네. 남자 여자도 마찬가지 경우거든요.
그러면 똑같습니다.
네네.
음.
이것이 뭐 힘의 비례의 차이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어떤 일정 행위에 있어서 과하다라고 했을 때는 그 부분은 정당방위가 인정이 안 돼요.
음. 음. 음.
그리고 이것이 범행의 착수가 아닌 경우에도 애매하게 대응을 했을 때는 정당방위가 안 될 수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경우는 백 퍼센트 되세요. <laughs> 어.
야, 그러면 근데 이분 저 어, 뭐 본인 입으로 뭐 남자만큼 큰 키에다가 체격이 이 좋다고 그랬는데 이거 믿으시면 안 돼요.
음.
제가 분명히 누차 말씀드리지만 어, 여성하고 남성의 어떤 그 물리적인 힘의 한계는 한계는 분명히 달라요. 예, 그러니까 어, 절대 그 건장한 남성을 아무리 튼튼한 그 여성이라도 못 이겨요.
음.
요즘에 뭐 오락 프로그램 같은 거 보면 격투기 선수 여자 선수에다가 남 남자 연예인 붙여갖고 뭐 해서 뭐 엄청 얻어 맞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거 아니거든요. 완력의 차이, 근, 근육의 차이는 극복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여, 여성이 저 이 그 남성하고 붙어가지고 이 그 힘으로 이긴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해요.
네.
그래서 어 아무리 저 등치가 <laughs> 좋으셔도 어 이놈하고 뭐 속된 말로 맞짱 떠가지고 손톱 그 고속도로 내려고 애쓸 필요는 없어요.
네.
예, 이거 이거 하고 어, 아까 얘기 잘하셨어요. 순찰차한테 협조 계속 부탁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네.
제가 도둑놈들한테 물어봤거든요.
야, 니네들 저 그놈도 일이죠, 일.
네.
니네들 이 도둑놈들 저 작업 나가다가 일 나가다가 니네들 중간에 포기하게 되는 경우를 몇 가지 들어보라 그러니까 그 새끼들이 하는 얘기 했어요. 어, 일하려고 이제 그 보따리 들고 나오다가 제일 먼저 마주친 게 골목을 딱 나왔는데 마주친 게 순찰차나 경찰관을 보면 그날 재수 없어서 일 안 한대요.
네.
도둑놈들이.
네.
그 도둑놈들끼리 그런 어떤 징크스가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순찰차가 많이 돌아다니면 경, 반짝거리는 경광등이 많이 있으면 확실히 범죄는 줄어요.
네.
도둑놈들이 저 활동을 포기하거든요. 그래서 순찰차 반드시 저는 그 관할 파출소 가서 매달 며칠 날 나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는데 이렇게 문까지 열려고 했는데 이런 일이 있었다. 좀 신경 좀 써서 그 밤 열두 시 반 요 시간대 제가 사실 그, 그 시간대에 많이 가는데 좀, 좀 신경 써주십시오 하고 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리고 기억하실 수 있으면 인상착의라든지 옷을 음 옷이라든지 체격 같은 거에 대해서 적어 주면은 그 순찰 저희 돌 때도 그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되거든요.
그러면 적어 놓으세요. 음. 음.
그리고 어떤 범인들은 옷을 똑같이 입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옷 입 옷 입어서 돌아다니다가 아니면 똑같은 모자 이것 때문에 잡히는 경우도 많으니까 기억하실 수 있는 인상착의는 또 얘기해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문 같은 것도 있잖아요. 문 그쵸.
아쉬워요, 난 이, 이 부분. 범죄 기수에 착수했는데 이거 바로 신고했으면 경찰이 와갖고 도어록에서 지문 채취했을 했을 것 같은데.
네.
그러면 그 새끼 잡았을 것 같은데.
예. 왜냐하면 문은 이렇게 스테인리스잖아요. 거기는 예 지문이 잘 나와요.
분명 아주 잘 나왔을 거예요. <laughs>
<laughs> 그래서 장갑을 안 꼈을 가능성이 커 가지고 맞아요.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도 이게 저도 그 얘기하려고 그랬거든요. 지문 남았을 것 같은.
그렇죠. 이거 지문 나왔을 것 같아요.
네.
아니면 이 새끼가 거기서 얼쩡거리면서 담배라도 피워서 버렸으면 담배꽁초라도 수거해 놓으면 예, 좋았을 텐데 의외로 또 이런 놈 잡으면 여러 건 나오는 수도 있거든요.
음. 네. 네. 맞아요.
예.
그리고 뭐 만졌을 때 문 같은 거 분명히 현관문 아까 삐걱대니까 분명히 힘으로 밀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음.
그랬을 땐 거기서 또 지문이 나올 수 있거드니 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많이 아, 이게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네.
아니면 또 교수님 그 주변 씨씨티비 도 어 보죠.
그러니까 씨씨티비 분명히 그 주변에서 비춰갖고 그 새끼 특정해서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음. 사실 어 내가 큰 피해를 입지 않았으니까 아유 신고도 좀 히 귀찮기도 하고 귀찮아서 안 하시진 않았을 텐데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어 내 나만 피해자가 아니라 저 내 뒤에도 내 전에도 피해자가 있을 수 있고요.
음. 음.
또 내 앞에도 피해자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음.
그리고 얘네들이 절도건만이 아니라 어디 가면서 상해를 할 수도 있고 강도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성폭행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사건을 가 갖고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피해가 적더라도 꼭 신고해 주시는 것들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러면 음. 핸드백에 캡사이신 그 스프레이라도 하나 가지고 있었으면 오십 센티미터 정도 열렸을 때 눈구녕에다 확 뿌려버리면 좋았을 텐데. 네. 애새끼 아주 뒤져버리게.
<laughs>
하여튼 이 부분은 어, 신고 부분은 좀 아쉬워요.
음.
음, 아쉽고 대처 잘하셨고요. 대처 잘하셨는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그 긁으려고 애쓰지 마, 마시라고 말씀드리고요.
네. 음.
예.
큰일 나요, 진짜.
음, 큰일 나요. 그거는 자극해서 오히려 큰일 날 수 있으니까 그렇고 이어폰 절대 꽂지 마시고.
음. 예.
음.
이게 이 범인이 그나마 이제 도망간 거지 안 그런 애들은 진짜 들어와서 더 해코지하는 경우도 많고 이번에 나갔어도 두고두고 그래?
아, 그러면 음.
그러면서 복수심으로 더 갈고 그게 이를 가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꼭꼭 조심하세요.
음. 음.
알았죠?
늦게라도 신고하시고.
네.
예.
네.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말 간만에 보는 유쾌하고 용기 있는 사연자분이셨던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저 감사합니다. 제가 꺼져 이 개새끼야를 이제 공식적으로 한번 할 수 있었는 기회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가끔 사연에 욕도 좀 넣어주세요. <laughs>